오늘을 살아가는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잠언 십삼 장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지혜를 얻고 미련한 자와 사귀면 해를 받느니라. 재앙은 죄인을 따르고 선한 보응은 의인에게 이르느니라. 저희가 이 세상에서 좋은 멘토, 좋은 선생을 만나는 것보다 참 복된 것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도 최고로 복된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가르쳐주고 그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방향을 지시해주는 그런 선생, 그런 좋은 멘토를 만나는 것이죠. 성경에 보면 이 엘리사는 소 열두 거리로 농사를 짓는 사람이었지만 엘리야가 따라오라고 하니까 그 자리에서 농사를 포기하고 엘리야의 종이 되어서 이스라엘의 큰 부흥을 일으키는 인물이 됩니다. 예수님은 한 부자 청년에게 네가 가진 것을 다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고 나를 쫓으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가지신 말씀의 능력이 그 부자가 가진 재산보다 훨씬 더 능력이 있고 값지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부자 청년은 재산을 포기하지 못해서 근심하면서 돌아갔다고 했습니다. 사람은 자기가 따라가는 자를 배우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이십 절에 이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무엇을 배우게 된다고 말씀합니까? 그 사람이 하나님을 늘 의식하면서 항상 조심하는 것을 배우게 된다는 것입니다. 지혜로운 자에게는 하나님이 실제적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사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자기 머리로 사는 사람들은 자기가 계획을 다 세워서 밀어붙입니다. 그러나 신앙적으로 훈련된 사람은 절대로 자기 자신이 하나님을 앞서지 않습니다. 우리가 눈으로 직접 보고 배운다는 것은 급할 때 아주 중요합니다. 사람이 머리로 공부한 것은 급할 때 무엇인가 새로 만들어내야 하기 때문에 막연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러나 눈으로 배운 것은 배운 그대로 하면 되기 때문에 급할 때 바로 배운 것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미련한 자를 따라가면 모든 것을 너무 자기 멋대로 하고 자기 뜻대로 되지 않으면 결국 다른 사람을 물어서 상처를 입히는 그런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미련한 자와 사귀면 해를 받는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삶은 누구든지 그 심는 대로 거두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심는 자는 부흥을 거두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부흥이 무엇입니까? 이것은 하늘이 열리는 것이며 하늘의 복이 부어지는 것입니다. 물론 처음에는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어도 부흥이나 그 복을 경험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으로 먼저 우리를 깨끗하게 하셔서 우리를 의인된 삶으로 우리를 이끄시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나아가면 반드시 우리에게 그 부흥의 때를, 그 축복의 때를 허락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그저 인간적인 생각을 따라가면 결국 우리의 삶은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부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부패가 오면 그냥 부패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많은 마음의 상처도 받게 되고 나중에는 물질적으로도 우리의 질병으로도 우리의 삶으로 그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에 말씀합니다. 재앙은 죄인을 따르고 선한 보응은 의인에게 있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런 의인은 이십오 절에도 말씀합니다. 포식하여도 악인의 배는 주리느니라 말씀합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 악인은 이것저것들을 다 주워 먹기 때문에 언제나 배부를 것 같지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악인들은 많이 먹어서 육체를 배로 채우는 그런 모습일지라도 그들의 마음은 언제나 고달픕니다. 세상 것으로 결코 우리의 마음이 채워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세상을 따라가는 사람들의 배는 늘어져 있어서 아무리 많이 집어삼켜도 만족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자는 이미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부족한 것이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들에게 모든 좋은 것을 다 주시기 때문에 언제나 부족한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들을 이 세상에서도 존귀하게 하시고 물질적으로도 풍성하게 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의인은 포식하여도 악인의 배는 주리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도 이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그 삶의 그 여정 가운데 여러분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주시는 그 지혜, 그 지혜로운 자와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을 살아가며 한 가지 묵상의 질문을 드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혜로운 자와 동행을 했을 때 무엇을 배우셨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며 주님의 그 음성에 기울이며 살아갔을 때 우리에게 주셨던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하루의 여정 가운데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그 말씀 안에 우리가 주시는 그 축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지혜를 주셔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습이 아닌 하나님, 하나님께서 그 선한 보응은 의인에게 이르리라고 하시는 그 말씀, 우리가 하나님의 그 축복을 바라보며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그 능력에 소망하는 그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의 삶 가운데 그 말씀이 이루어지고 그 말씀 때문에 하나님 앞에 만족함을 고백하는 오늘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